중국이 예고도 없이 수출을 멈춰버린 요소수로 인해 발생한 요소수 대란으로 나라 전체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산업 전반에 필요한 요소수에 대한 수출을 통제하면서 한국을 피말리게 만들어 자신들의 말을 잘 듣게 길들이겠다는 중국의 외교 전략으로 이번 요소수 대란이 발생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몇 달 전 방문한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에 대해 내정 간섭과 무례한 태도를 보였던 것에 대해 한국이 미사일로 대답을 하며 중국에게 함부로 한국을 건드리지 말라는 의사표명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한국과 중국의 사이가 나빠지며 불편한 관계가 되고 있었는데요. 아무런 예고도 없이 한국에 수출될 요소수를 통제한 행위는 국제적인 관례상 굉장히 비난받을 행위인데다 심지어 이미 계약되어 한국으로 수출될 예정이었던 1만 8천 톤에 대한 물량마저 묶어두었기 때문에 이번 요소수 대란은 중국이 의도적으로 일으킨 것이라고 보는 것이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크게 간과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중국의 농간에 놀아날 정도로 그런 약한 국가가 아니었을 뿐더러 이것보다 더한 IMF와 일본의 반도체 소부장 수출 금지를 국민들의 단결력으로 이겨낸 엄청난 나라였다는 사실을 중국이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중국의 이런 얄팍한 한국 길들이기 전략은 실패로 돌아갔고 오히려 중국은 백기를 들고 항복했습니다. 중국의 이번 행동은 한국인들의 단결력만 높였으며 한국이 군사작전까지 나서며 위기에 대처하는 한국의 빠른 위기대처 능력, 그리고 한국의 K외교 능력과 외교의 성과로 한국을 돕기 위한 같은 편들이 얼마나 많은지만 확인하는 결과가 되어버렸습니다. 한국을 통제하고 길들이려던 중국은 오히려 한국이라는 큰 경제적인 파트너를 잃게 되었고 국제사회에서 고립되어 자신들의 목을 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을 길들이려던 중국이 도리어 한국에게 손절당하고 역풍으로 큰 위기에 빠지게 된 놀라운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Go go to.
골칫거리 사태로 지목이 된 요소수 대란으로 우리 정부는 사태의 심각성을 통감하며 총력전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긴급하게 요소수를 수입하기 위한 긴밀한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산업의 필수 원료를 아무런 예고 없이 중국이 수출 통제에 나선 것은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크게 뒤통수를 맞은 것과 다름없는 상황으로 산업용 발전기를 비롯하여 선박, 화물차 등을 비롯한 각종 대형 차량 등 산업계 전반에서 대부분 디젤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다른 나라에 비해 디젤 자동차의 비율이 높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뜬금없이 발생한 이번 요소수 대란은 바로 생활에서 체감으로 느껴질 만큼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국가의 산업의 중대한 자원을 중국과 같은 방법으로 갑자기 공급을 중단하는 행위는 사실 WTO에 제소당해도 할 말이 없는 명백히 중국이 잘못이며 국제사회에서 비난받아야 마땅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사실 중국의 이런 요소수 수출 규제 이면에는 한국을 길들이기 위한 중국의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의 무역 규제로 인해 중국이 위기에 빠지고 경제적으로 큰 곤경에 빠지자 성난 민심들을 달래고 중국인들을 하나로 규합하기 위해 마지막 타개책으로 중국은 대만을 침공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대만 침공을 위한 실전 훈련을 개시하고 있으며 군용기를 대만 영공에 띄우면서 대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위협만 하는 도발이 아닌 정말로 침공을 하기 위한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은 대만의 방공식별구역에 180대나 되는 군용기를 침범시켰으며 상륙을 위한 상륙 헬기들까지 보내는 등 본격적인 대만 침공을 위한 훈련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겐 대만 침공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본다면 대만 자체의 국력은 사실 크게 강하지도 않고 지금의 중국에겐 손쉬운 상대일 뿐이지만 한국을 비롯한 미국의 동맹국들이 대만의 위기에 군을 파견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선뜻 대만을 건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이 군사적으로 가장 견제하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지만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극동아시아에 파견된 미군의 규모는 많지 않은 수준이며 국가급 규모의 전쟁을 치르기에는 부족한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은 미국이 본토에서 제대로 된 증원병력을 대만으로 보내기 전에 속전속결로 대만을 점령해버리면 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군의 본대가 오기 전에 대만을 점령해버리면 끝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중국에게 가장 큰 장애물이 한국군입니다. 최근 대만의 차이잉원 총통은 미군이 대만을 돕기 위해 대만에 주둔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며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시 미군이 돕기로 했다는 사실을 발표하였는데요.
하지만 중국이 본격적으로 대만을 침공할 시 대만에 주둔하고 있는 소수의 미군은 중국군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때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거하여 미국의 동맹국이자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가장 가까운 나라인 한국이 대만을 돕기 위해 긴급 파견이 가능합니다. 미국의 본대가 오기 전에 한국군이 먼저 대만에 출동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군이 파병되는 순간 대만을 빠르게 점령한다는 중국의 계획은 바로 좌절되어 버리기 때문에 중국은 한국을 한미동맹으로부터 떼어낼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중국이 이번에 한국을 꼼짝 못하게 만들기 위해 시작한 것이 요소수의 수출 제한이며, 이번 요소수 사태의 이면에는 이런 복잡한 국제적 안보 상황과 국제적 이해관계가 맞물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의 계획도 한국의 발빠른 대응 앞에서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한국을 돕기 위해 호주는 빠르게 요소수의 수출을 승인했고, 긴급하게 한국은 군사작전을 동원하여 호주에서 요소수를 수송하는 작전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아프간에서 구출한 아프간인들을 무사히 구조했던 미라클 작전에도 동원된 KC-330 급유기를 동원하여 2만 리터의 요소수를 긴급히 후송하기 위해 호주로 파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중국에 의존해왔던 요소수의 탈중국화를 통해 수입처를 다각화하여 러시아와 베트남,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등 요소수의 원재료인 요소의 수입처를 다변화하기 위해 발빠른 협상에 돌입하였습니다. 러시아는 우리 정부의 긴급한 요청에 흔쾌히 추가 계약을 체결하여 주었으며, 미국에서도 긴급하게 추가 수입 물량을 들여오기로 계획이 잡혔습니다. 또한 이번 요소수 사태는 한국인들의 단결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요소수에 대한 품귀 현상이 생기자 소방서에 도움이 되라며 요소수를 기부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각 지역 단체에도 요소수의 기부 행렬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부족할 텐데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선뜻 자신의 것을 나눠주는 기부 행렬은 정말 한국인이란 것이 자랑스럽게 느껴질 정도의 감동의 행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IMF 사태의 금모으기 운동으로 전 국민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 나섰던 그때를 떠올리게 하는 이번 기부릴레이는 한국인들의 단결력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가 위기 상황에 얼마나 잘 뭉쳐서 이겨낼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카드로 농업용이나 산업용 요소를 차량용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소의 함량도 다르고 들어가 있는 물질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정제시설과 화학제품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용 요소수를 전환해서 이번 겨울을 버틸 수 있는 요소수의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는 산업용 요소수를 차량용으로 전환 여부를 검토 중에 있으며 이번 겨울을 나게 되면 사태를 해결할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으며 그 시간 동안 수입처의 다각화로 요소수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사태로 한국은 중국에 대한 탈중국 움직임을 본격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요소수 사태는 명백한 중국의 실책이며 오히려 한국인들의 중국에 대한 반감만 더 커지는 계기가 되어버렸고 이제 더 이상 중국은 신뢰할 수 없는 나라라는 것을 제대로 몸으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원래 크게 신뢰는 없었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중국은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나라라는 인식이 퍼지며 많은 기업들이 중국에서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탈중국의 가속화는 중국의 큰 역풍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에 큰 소리 치던 중국이었지만 오히려 중국이 한국에 의존하던 산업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현대자동차와 삼성중공업 등 중공업 분야를 비롯하여 LG와 SK 등의 전자산업의 대기업들도 탈중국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중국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한국이 산업 분야 전반에서 중국을 완전히 배제해버리는 디커플링이 시작된 것입니다. 현지에서 수많은 일자리들을 창출하며 지역 경제에 이바지해오던 한국 기업들의 철수 소식은 중국이 오히려 더 큰 경제적인 타격을 받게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오는 가운데 이번 중국의 못 믿을 행보에 대해 다른 외국의 기업들도 중국에 대한 투자금을 회수하며 중국을 떠나고 있습니다. 최첨단 산업들을 한국에 의존하고 있던 중국이 오히려 역풍을 맞게 되었고 한국을 길들이려던 중국의 계획은 오히려 중국의 목을 조르게 돼버리는 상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중국은 부랴부랴 한국이 먼저 계약해놨던 1만 8천 톤의 요소수를 한국에 보내겠다고 밝히며 한국 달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국의 말 그대로 백기를 들고 항복선언을 해버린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본 일본은 한국의 탈중국을 보며 한국의 강경 대응을 부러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과 몇 년 전 일본은 센카쿠 열도에서 중국과 충돌하였지만 이후 중국이 일본에 대해 희토류 수출 금지로 보복을 하자 단번에 백기를 들고 항복하던 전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당시 중국의 수출 금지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했고 타개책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전형적인 일본식의 관료주의식 행정 업무 처리와 느린 대응 능력은 긴급 상황에 재빠르게 대응하지 못했고 결국 일본은 그대로 중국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국가적 위기 상황에 국민들이 솔선해서 단합했고 정부의 발빠른 대응으로 중국을 아예 손절해버리며 위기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군사작전도 펼치며 긴밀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일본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모습이라 한국의 발빠른 대응과 국민들의 단합력을 보며 일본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빠른 일처리 방식이다. 우리 일본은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며 자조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을 일본처럼 굴복시킬 수 있을 줄 알았던 중국은 오히려 한국에게 반대로 항복을 선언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일본과는 전혀 다른 한국의 우수한 대응력이 내놓은 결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